안녕하세요. 한국의 아름다움과 문화유산을 찾아 떠나고 있는 김영수입니다. 오늘은 언택트 개인 사진 전시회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모임이 취소되고 불필요한 외출이나 여행은 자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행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만나는 것은 조금 무리다 싶어서 새로운 기획으로 비대면 사진 전시회로 여러분을 만나려고 합니다. 퇴근 후 가볍게 차 한잔 들고서 아주 작은 사진 전시회장을 찾아가서 사진을 감상하는 내용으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사진은 제가 그동안 산행이나 여행을 하면서 찍었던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전시할 공간은 저희 누님이 운영하는 가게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문적인 사진 전시회장이 아니다 보니까 조명도 약하고 그림자도 약간 지기 때문에 사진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이 점을 양해해 주시고서 사진 전시를 감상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대면 개인 사진 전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홍천 금학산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홍천 금학산 전망대에서 찍은 것인데 전날 밤에 비박을 할 때는 비가 억수같이 내려서 비박을 괜히 왔다라고 후회하고 있었는데 새벽에 이렇게 비가 그치면서 멋진 운해의 바다를 보여주어서 정말로 좋았던 곳입니다. 여기는 경복궁의 경회루입니다. 여기는 봄에 굉장히 아름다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왕벚꽃과 수양버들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입니다. 4월 초쯤에 제가 여기를 갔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 사람보다 외국인이 더 많아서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년에 코로나가 만약에 종식된다고 그러면 4월 초에 경복궁 경회루에 가셔서 이렇게 왕버들과 수양버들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경복궁 경회루의 모습을 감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사진의 폭포는 삼척 무건리 이끼 폭포입니다. 제가 6월 여행지로도 추천드렸던 삼척 무건리 이끼 폭포인데 태고적 신비로움을 간직한 폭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애석하게도 이 모습의 폭포를 보실 수는 없습니다. 삼척에서 이 폭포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무 데크를 설치해 놓았는데 데크의 위치가 너무나도 애매모호해서 지금 보시는 왼쪽의 폭포를 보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사진은 설악산 사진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뾰족하게 지금 솟아오른 이곳이 건금성이고, 건금성 뒤에 지금 물처럼 지금 보이는 게 있는데 여기가 토왕성 폭포입니다. 이 사진은 건금성 맞은편에서 찍은 사진인데 건금성과 그 뒤에 토왕성 폭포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비가 내려서 운해가 낀 모습이 마치 머털도사가 살고 있는 느낌이라서 제가 굉장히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지리산에서 찍은 사진인데 9월 2주차 정도에 가을 단풍을 구경 갔었는데 너무 일찍 가을 단풍을 구경 가는 바람에 단풍은 별로 없었고 간밤에 비가 내려서 이렇게 아침에 멋진 운해를 만나서 단풍 대신 운해를 만나고 온 날이었습니다. 여기는 충청북도 보은군에 있는 원정리 느티나무입니다. 사진 찍는 분들에게는 은하수 사진으로 굉장히 유명한 출사지입니다. 저도 두세 번 가본 곳인데 이날은 제가 사진을 찍으러 간 건 아니고 다른 일로 이곳을 지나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늘에는 하얀 구름이 떠 있고 그리고 밑에는 벼가 노랗게 익고 있는 모습이 너무도 아름다워서 카메라를 꺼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느티나무까지 단풍이 들었다면 더욱더 아름다웠겠지만 이 모습만으로도 저에게는 굉장히 아름다운 농촌의 가을을 볼 수 있어서 정말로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원주 치악산 상원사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운해 사진을 찍기 위해서 간 건 아니고요. 가볍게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성남리 탐방지원센터에서 상원사까지 갔다 오려고 갔었는데 마침 비가 내리고 있어서 갈까 말까를 고민하다가 큰 비는 내리지 않았기에 가볍게 올라갔었는데 비가 그치고 나서 이렇게 멋진 운해를 보여주어서 그때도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 사진은 태안에 있는 황도라고 하는 섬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평상시에는 물이 들어오지만 물이 빠지는 썰물때가 되면 이렇게 갯벌이 드러나면서 이 갯벌 한가운데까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날은 높은 하늘에 흰 구름이 너무나도 좋아서 사진 동호회 분들하고 같이 갔었는데 너무나도 즐겁게 사진을 찍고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비대면 개인 사진 전시회로 여러분들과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유명하신 사진 작가분의 사진이 아니라 제 개인 사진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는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은 제 개인 사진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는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많이 전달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비대면 개인 사진 전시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여행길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